예, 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오늘은 사월 십일이고요. 이번 주에 마지막 날, 예, 금요일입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 그리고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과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장 마감 시황부터 어, 특징 있는 종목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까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증시 마감입니다. 예, 오늘 코스피, 코스닥 약간 좀 양대 지수 희비가 좀 엇갈린 하루였었는데요. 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 퍼센트 넘게 예, 상승을 마감한 부분이었었고, 코스닥은 반대로 오늘 어, 낙폭이 장중에 컸었지만 다행히도 막판으로 갈수록 어, 낙폭을 좀 축소하면서 어, 마이너스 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 되는 하락을 어, 나타냈습니다. 예, 코스피, 코스닥 어제 어, 미국 장이 좀 장중에 좀 급등을 했던 모습이 나왔었죠. 어, 연준에서 대규모의 추가 부양책의 소식이 들려오면서 어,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금일 같은 경우에는 어제 알다시피 어, 미국이라든가 유럽장들의 오늘 대부분 휴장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예, 아시아에서 거의 뭐 홀로 지금 오늘 장이 좀 열렸다고 봐도 일본이라든가 예, 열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텐데, 음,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외국인이 이십칠 일 연속 예, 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 하지만 이제 개인들의 어, 지속적인 매수세가 힘입어서 어, 코스피 이번 주에 백 포인트 넘게 예, 상승을 하면서 마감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어, 코스닥은 이제 상대적으로 코스피보다 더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었죠. 이따가 차트에서도 이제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지만 어, 강한 모습이 나왔었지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이 좀 어, 매도세가 나오면서 어, 개인의 매수세는 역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장중에 큰 낙폭 대비해서 어, 다행히 조금 어, 선방을 했다. 어, 이 부분 좀 보시면 되실 것 어, 같겠습니다. 음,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이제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적 시즌이 이제 다가오죠. 일 분기에 대한 실적 시즌, 실적 시즌이 발표되면서 그에 따른 또 코멘트들, 그리고 또 경제 지표들이 예, 이제 발표가 될 예정인데, 이에 따라서 좀 많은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어, 어제 이제 있었던 이제 오펙 예, 회의죠. 어, 최종적으로는 아직까지 어, 특정되게 합의된 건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다시 한번 어, 재차 어, 개최될 예정이고, 또 지이십, 이십여 개국의 어, 지금 나라의 에너지 장관들이 모여서 어, 다시 한번 합의를 도출하기로 때문에 오늘 이번에 오늘 밤이라든가 어, 주말에 나온 뉴스에 따라서 어, 다시 한번 증시의 방향성을 한번 또 어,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오늘은 어떠한 특징 섹터들이 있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뭐 코스피 지수는 상승하고 코스닥 지수가 좀 하락을 해서 어, 테마 섹터별로는 좀 하락 테마가 더 많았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도 오늘 강한 강한 모습을 보여줬던 거는 어, 중국 소비주, 특히 중국 소비주 중에서도 영상 콘텐츠라든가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이 오늘 좀 강한 모습을 예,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중국의 동영상 공유 서비스를 하는 요우쿠라죠. 요우쿠. 예, 요우쿠가 어, 드라마 카테고리에 어, 일본 한국 드라마 카테고리가 어, 이날부터 추가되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이제 알려졌는데요. 어, 지난 이천십육 년이죠. 이천십육 년 한한령이 내려진 이후에 약 사 년 만에 다시 어, 추가가 돼서 운영이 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 이에 한국 드라마, 어, 영화 등의 이제 콘텐츠 봉쇄령 해제에 기대감이 이제 커지면서 오늘 예, 강한 상승하는 좀 모습을 예, 보여주었습니다. 아, 또한 이제 엔터테인먼트 같은 관련주들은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대부분의 이제 콘서트라든가 뭐 행사들이 취소가 연기되면서 실적이 이제 하향 조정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공연이 어차피 아예 취소가 된 게 아니고 뒤로 밀리는 이연 효과가 예, 발생된 거고, 또 중국의 한한령 완화의 기대감이 또 겹치면 하반기부터는 또 어, 폭발적인 다시 성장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어, 엔터테인먼트 관련주들도 오늘 에, 좀 강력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에 오늘 뭐 초록뱀이 상한가를 들어갔었고요. 또 키이스트라든가 어, 엔이더블유, 제이콘텐트리, 와이지엔터테인먼트 같은 어, 종목들이 오늘 좀 강한 모습을 예, 보여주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증권주들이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예, 한국은행에서 예, 증권사를 대상으로 대출을 어, 검토해보겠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어, 좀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어제 이제 이주열 이제 한국은행 총재가 예, 기자간담회에서 어, 회사채 시장 안정 도모를 위해서 일 차적으로 증권사에 대해 우량 회사채를 담보로 대출해주는 제도를 한시적으로 도입하는 방안을 어, 마련 중이다라고 이제 밝히면서 어, 증권 관련주들 좀 강한 오늘 상승 모습이 나왔습니다. 어, 이 같은 소식에 오늘 이제 하나투자증권, 뭐 에스케이증권, 어, 키움증권의 증권 테마가 오늘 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또 오늘 생명과 손해보험 관련주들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 또, 어, 차 손해율 또 급락, 이 두 가지가 엮여지면서 오히려 실적의 기대감이 좀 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어, 이것이 부각이 되면서 오늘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었는데요.
어, 오히려 일 분기 삼 대 손해보험사 합산 이익이 오히려 예상치를 한 오 퍼센트 정도 상회할 것이라고 예, 전망하는 레포트도 예, 좀 나왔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어, 이와 관련해서 한화생명이라든가, 어, 삼성생명, 또 미래에셋, 어, 생명 등, 어, 생명보험 등 이제 관련주들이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었을 거예요. 또 이제 메리츠화재라든가, 어, 현대해상 등 이제 손해보험주들이 또 뒤를 이어서 예, 상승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음, 반대로 오늘 이제 정유 엘피지, 예, 관련주들이 오늘 좀 하락을 한 모습을 보였었죠. 어제 야간에 무려 이제 그 오펙에 대한 이제 기대감에 힘입어서 이제 crude oil이 예, 십이 퍼센트 정도 예, 상승을 했다가 오히려, 어, 합의 불발과 기대 못 미치는 이제 그 소식들이 나오면서 오히려 반대로 큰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하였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미국과 아, 유럽 그리고 또 해외 선물 시장도 휴장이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다시 한번, 어, 재개되는, 어, 오늘 밤과 내일 재개되는 이제 오펙 플러스 회의와 이제 이십여 개국의 에너지 장관, 어, 들에서 어떠한 합의 도출이 나오는지 이에 따라서 다시 한번, 어, 유가의 변동성이 또 극대화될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이와 같은 소식에 이제 뭐 흥구석유라든가 중앙에너비스들, 예, 또 이제 극동유화 같은 종목들이 좀 밀리면서 오늘, 어, 마감을 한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어, 그러면 이번 주, 예, 다음 주에는 어떠한 이슈들이 있을지 또 스케줄을 한번 저희가 알아봐야겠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오늘 밤입니다. 오늘 이제 아홉 시 삼십 분에 미국 예, 삼월 소비자 물가 지수가 예, 발표된다는 점. 하지만 지금 증시는 휴장이기 때문에, 어, 결과는 이제 또 월요일 날 돼서 나타날 것으로 나와 보이고요. 어, 또 월요일 날은 영국, 홍콩, 프랑스, 독일 등, 어, 증시가 휴장이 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어, 같겠습니다. 아, 또한, 어, 현대자동차의 울산 오 공장, 예, 투싼 생산 라인이 임시 휴업에 들어갑니다. 예, 사월 십삼일부터 십칠일까지 이제 임시 휴업을 할 예정인데요. 어, 이 라인에서는 이제 투싼 생산 비중이, 예, 높으며 또 미주와 중동에 이제 수출을 하는, 어, 주력 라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코로나십구 이제 확산 때문에, 어, 해외 현재 딜러사들이 대부분, 어, 영업을 현재 중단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임시적으로 지금 현재 현대차 울산 오 공장, 예, 임시 휴업을 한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기아자동차, 어, 멕시코 공장의 조업 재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시면서, 어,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음, 또 대한항공, 예, 인천에서 워싱턴 노선 운항이 중단됩니다. 어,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뭐 월요일부터, 어, 또 이제 복지부에서 아동돌봄 쿠폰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이제 위축된 이제 지역 경제를 예, 활성화하고 아동 양육 부담을 줄이기 위해 어, 사월 십삼일부터 아동 돌봄 쿠폰을 예, 지급한다고 할 것으로 예정이 예, 되어 있다는 점. 어, 그렇기 때문에 아동 일 인당 한 사십만 원을 지급할 예정으로 예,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다음 주에는 이제 서두에서 말씀드려야겠지만 어, 지표들, 그리고 미국에서 예, 발표되는 이제, 이제 화요일부터 이제 나오는 거죠. 제이피모건의 실적 발표를 시작으로 이제 대형 종목들의 이제 실적 발표, 그리고 여기에 따른 어떤 코멘트들이 나오는지 한번 다음 주에는 그걸 주의 깊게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럼 차트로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종합주가지수 차트인데요. 어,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어, 지지라인 천팔백 초반을 지지 계속 받으면서 오늘 다시 한번 코스피 어, 상승을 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아, 후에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천팔백 후반대, 예, 후반대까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어, 상승 여력이 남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에는 만약에 밀린다면 천팔백이 깨지게 된다면 천칠백 중반대까지도 어, 밀릴 수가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예, 참고를 해 주셔야 될 것으로 어, 예상됩니다. 어, 반대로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이미 코스피보다 훨씬 더 센 모습을 보였었죠. 이미 뚫어주고 육십일선까지 쉬지 않고 올라갔었지만 어, 어제인 고점, 오늘 육십일선의 저항을 맞으면서 어, 장중 좀 크게 어, 오백, 육백 포인트가 깨진 오백구십 포인트까지 좀 밀렸었습니다. 하지만 어, 다시 장 막함이 되면서 육백 포인트를 회복하면서 어, 저 지지 라인인 어, 육백 초반을 지지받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요. 어, 더 상승을 한다면 이제 육십일선 위인 육백이십 포인트 선 정도, 예, 여기까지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만약에 다시 한번 코스닥도 밀린다고 그러면 여러분들 오백 후반대까지도 예, 열려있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종목으로 예, 오셔가지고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음, 어제 뭐 같이 좀 공부했던 테라이젠텍스가 아, 오늘 거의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예, 눌림을 주고요. 예, 줬다가 오늘 강하게 예, 오늘 상한가로 간 모습이 좀 나타났었고요. 어, 화이브라더스 코리아라든가 어, 한국 화장품 예, 마찬가지로 어, 급격하게 추격을 하지 말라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공부할 수 있었던 예, 구름대 어, 하단 있는 데까지 찍고 나서 오늘 장중 구 퍼센트 넘게 예, 상승한 모습을 좀 보여줬습니다. 아, 또 우리 또 시간에서 같이 알아봤었던 어, 다날 뭐 시초 시작과 동시에 예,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거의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예, 금세 다시 한번 꼬리를 내면서 오히려 어, 삼, 삼 퍼센트대 예, 마감을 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오늘 그럼 같이 공부하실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현대에이치씨엔입니다. 현대에이치씨엔.
오늘 수급이 좀 강력하게 들어온 모습이 들어왔었죠. 예, 그리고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들, 예, 꾸준히 들어왔던 모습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공부한 대로 어, 일 차 라인, 예, 구름대, 예, 지지받는 부분이죠. 예, 삼천칠백 원대, 그리고 이 차는 이백이십사 일선이라고 할 수 있는 삼천육백 원대 이 존의 지지를 받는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 보시고요. 만약에 아래 육십일 선이 받치고 있습니다. 어, 육십일 선이 삼천사백오십 원 정도 되는데요. 이 육십일 선이 이탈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이십일 선인데까지도 밀릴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이쪽 위쪽에서 타점을 잡으신 분들은 아래 삼천사백 원 육십일 선을, 예, 리스크 관리선으로 대응을 하시면서, 예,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반대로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오늘의 고점 라인이죠. 예, 사천삼백오십 원 일 차 저항이 있습니다. 이 저항을 뚫어줘야 위에 이 차 저항인 사천육백 원대를, 예, 뚫어줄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다음 같이 공부하실 종목은 또 한국경제티비입니다. 어, 최근에 계속 상승이 들어왔었고 오늘 조금 두각되는 모습이, 어, 기관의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다는 부분이죠. 어, 투신과 또 사모펀드, 어, 보험업종에서 지금 강력하게 오늘 들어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어, 오늘 이백이십사 일선과 음, 강력하게 뚫어졌던 부분인데요. 이 종목 또한, 어, 이전에 좀 저항 라인이라고 할 수 있었던 부분, 어, 사천칠백 원대에서 사천구백 원대 이 존을 지지받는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반대로 아래 이제 구름대 하단이죠. 예, 구름대 하단인 사천오백 원대가 무너진다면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어, 다시 아래 육십일 선이 있는 사천 원 초반까지도 밀릴 수 있는 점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어, 이렇게 공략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반대로 눌림자리를 줬다가 상승이 된다면, 어, 이전 고점 라인인 오천육백 원대 일 차적 저항이 있고요. 이 차적 저항에는, 어, 육천 원까지도 열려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서, 예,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예, 율촌화학입니다. 어, 차트 기술적으로 좀 대응을 하는, 어, 모습이었었는데요. 오늘 조금 개인들이 들어왔는데 이백이십사 일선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이십사 일선인, 예, 마찬가지로 만 삼천육백 원에서 구름대, 예, 그쵸, 하단이죠. 어, 만 삼천 원, 예, 초반대까지 요 존을 지지받는지 확인해 보시고, 만약에 육십일 선이 만 이천오백 원이 이탈하게 된다면, 어, 아래 이십일 선이 받쳐주고는 있습니다만, 어, 리스크 관리를, 예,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만약에 상승이 안 된다면 일 차적으로는 만 사천 중반대, 예, 저항 라인이 있습니다. 어, 이게 돌파가 가능하다면, 아, 만 오천 원대까지도, 예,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음, 그 다음 같이 알아보실 종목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 어, 최근에 보시면 주가가 아래에서 바닥을 만들면서 지금 올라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좀 보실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초가에서 뭐 강하게 상승하면서 출발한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어, 다시 한번 눌림을 준다고 공략할 시에는 어, 먼저 이천육십, 칠백 원대 지금 이십일선 라인이죠. 기준선과 예, 오늘 좀 돌파했던 시초가 자리 라인, 예, 눌러, 눌러준다면 한번 공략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반대로 바로 이 추세 라인이죠. 이천사백 원대가 무너진다면 여러분들 어, 손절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고요. 마지막 보류인 자리는 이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어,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일단은 삼천이백 원 오늘의 고점이죠. 삼천이백 원을 뚫어주고 안착하는 모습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전인 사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는 자리다. 여러분들 공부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한국전력입니다. 아, 한국전력은 좀 지금, 어, 조금 저희가 공략하는 자리가 좀 특이한 자리죠. 어, 제가 이제 한번 이제 병용을 해서 한번 드릴 텐데, 아래에서 일단은, 어, 최근에, 어, 일단은 바닥을 만들어 놓고, 예, 그죠? 상승을 하고 나서, 어, 좀 횡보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면서, 예, 사, 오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었었는데요. 오늘, 어, 유의미하게 좀 외국인과 기관의 쌍거리 매수가 들어왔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이 이전에 기준선 라인인 만 구천 원, 예, 만 구천 원대, 예, 만 구천 원 초반을 다시 지지받는다면, 예, 만 구천 원 초반을 지지받는다면 여러분들 한번 대응을 해보시고, 만약에 리스크는 관리는 만 팔천 오백 원, 예, 만 팔천오백 원 이십일선 라인이 깨지게 된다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거는 바닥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를 해주시고, 만약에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만 원대만 돌파한다면 이만 이천 원, 예, 항상, 어, 지금 이격도가 상당히 벌어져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격도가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는 일 차적으로 육십일선을 일 차적 목표로 여러분들 잡으시면 되실 것 같겠고, 공부를 하다 보시면 대부분 육십일선에 이격도가 벌어져 있는 종목들은 수급이 세게 붙어도 육십일선을 막고 밀리는 경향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많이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십일선인 이만 이천 원대, 어, 여러분들 한번 일 차적으로 어, 수익 실현 관점에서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이걸 돌파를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이백이십사일선 부근 있죠. 예, 구름대인 이만 오천 원 중반대까지도 어, 가능하다라는 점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공부하실 종목은 버킷스튜디오입니다. 버킷스튜디오 아직 이백이십사일선 아래에 있는 종목입니다. 아직 구름대도 오늘 돌파를 하려다가 못했던 종목이죠. 어, 하지만 최근에 어, 외국인들 소량이지만 외국인들이 꾸준히 조금씩 들어왔던 모습이고요. 어, 일단 육십일선 오늘 구름대를 좀 돌파해 주려는 좀 모습이 나왔었고, 어, 오늘의 좀 이슈였었던 영상 콘텐츠에 관련된 예, 섹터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육십일선인 천오백팔십 원 부근과 어, 그 아래 부분이죠. 한 천오백 원대 어, 요 사이를 지지를 받는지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해보시고, 어, 만약에 기준선과 여기 이십일선이 지금 겹쳐 있습니다. 그 아래는 지금 없기 때문에 천삼백구십 원, 이 이십일선이 이탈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어, 참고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직 위에 매물대를 다 뚫어져 있는 지금 차트 포지션이 아니고 아래에서, 어, 상단을 위에 있는 이천 원대까지 바라보는 전략으로 지금 대응을 해보는 전략이기 때문에, 어, 리스크 관리는 여러분들 필히 해주셔야 된다라는 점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아무쪼록 여기까지 오늘 종목에 대해서 공부한 걸 알아봤고요. 이번 한 주, 어, 다행히도 우리나라 증시 코스피 기준으로 백 퍼센트 이상 예, 상승을 하면서 예, 마감을 하였습니다. 어, 외인, 뭐 기관의 매도세가 계속 나왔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개미세, 개미의 매수세, 그리고 또 글로벌 증시에서의 많은 정책들이, 어, 증시를 받쳐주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번 한 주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주말에 여러분들 시간 내셔가지고 시간 있으신 분들 항상 공부하시고, 어, 그리고, 음, 항상 여러분들 스스로, 어, 누구한테 의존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 스스로, 어, 최대한 단순하게 심플하게 여러분들의 기준점을 잡고 공부를 하시다 보시면 오히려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더 한숨 더 성숙되는, 어, 모습을 보이실 수가 있으실 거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이번 주 고생하셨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예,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좀 이따가 또 이 차, 예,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 차 영상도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주말 잘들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